요즘 보기 드문 메주가 백화점 식품 코너에 자리 잡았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걸음을 멈추고 신기한 듯 메주를 봅니다. 올해로 48회를 맞은 메주 바자회는 사라져가는 장맛을 더 많이 알리기 위해 한국여성소비자연합과 신세계 백화점이 함께 마련한 것입니다. 메주 바자회 수익금의 일부는 결식 아동들과 어려운 고등학생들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하나, 둘, 셋.
이 전통이 없어질까 봐 이게 우리가 48년 전에 시작을 한 겁니다. 아파트가 생기면서 메주를 띄울 곳이 없어졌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점점 문화가 사라질 것 같아서 신세계하고 시작해서 오늘 이 48년째 지금 이렇게 메주 바자를 합니다.
바자회의 메주는 대한민국 식품명인 35호 기순도 명인이 직접 만든 것입니다. 기순도 명인은 올해로 18년간 메주 바자회 활동을 하며 우리 전통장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370년 된 종가거든요. 시방 아파트 문화가 생겨서 장 문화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을 제대로 알리고 싶어서 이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메주바자회가 시방 48년째인데, 제가 시방 그중에 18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주바자회를 해서 장학기금으로도 쓰고 좋은 일 같아서 지금까지 하고 있거든요. 저는 좋은 콩을 골라온 게 첫째고요. 두 번째는 동지달 메주 끓이는 달 꼭 끓여요. 1년에 한 번 끓여서 1년에 한 번 담거든요. 메주 끓이는 달 동지달, 간장 담는 달 정월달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그대로 하고 있는 거죠.
비영리를 목적으로 한 단체니까 처음에 우리가 시작해서는 우리가 보식아동, 아이들이 밥 못 먹고 학교에서 그 굶주린 아이들 보식아동에게 30명에게 그 매달 3만 원씩 줘서 밥을 먹였어요. 그 다음에는 뭘로 갔냐? 장학금으로 갔어요. 어? 고등학교 학생들 그 돈이 없어서 못 하는 아이들한테 이걸 줬고.
바자회 현장에서는 메주를 이용해 간장, 된장, 고추장을 담그는 법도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니, 조금 뽀송하면 돼요. 이게 네모졌거든요, 지금.
메주 바자회는 신세계백화점 본점을 비롯해 강남점에서 2월 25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온라인 쇼핑몰 SSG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